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제사장 엘르아살과 회중의 수령들과 더불어 이 사로잡은 사람들과 짐승들을 계수하고 그 얻은 물건을 반분하여 그 절반은 전쟁에 나갔던 군인들에게 주고 절반은 회중에게 주고 전쟁에 나갔던 군인들은 사람이나 소나 나귀나 양떼의 오백분의 일을 여호와께 드릴지니라. 곧 이를 그들의 절반에서 가져다가 여호와의 거제로 제사장 엘르아살에게 주고 또 이스라엘 자손이 받은 절반에서는 사람이나 소나 나귀나 양떼나 각종 짐승 오십분의 일을 가져다가 여호와의 성막을 맡은 레위인에게 주라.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니라. 그 탈취물 곧 군인들의 다른 탈취물 외에 양이 육십칠만 오천 마리요 소가 칠만 이천 마리요 나귀가 육만 천 마리요 사람은 남자와 동침하지 아니하여서 사내를 알지 못하는 여자가 도합 삼만 이천 명이니 그 절반 곧 전쟁에 나갔던 자들의 소유가 양이 삼십삼만 칠천오백 마리라. 여호와께 공물로 드린 양이 육백칠십오요 소가 삼만 육천 마리라. 그 중에서 여호와께 공물로 드린 것이 칠십이 마리요 나귀가 삼만 오백 마리라. 그 중에서 여호와께 공물로 드린 것이 육십일 마리요 사람이 만 육천 명이라. 그 중에서 여호와께 공물로 드린 자가 삼십이 명이니 여호와께 거제의 공물로 드린 것을 모세가 제사장 엘르아살에게 주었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심과 같았더라. 모세가 전쟁에 나갔던 자에게서 나누어 이스라엘 자손에게 준 절반 곧 회중이 받은 절반은 양이 삼십삼만 칠천오백 마리요 소가 삼만 육천 마리요 나귀가 삼만 오백 마리요 사람이 만 육천 명이라. 이스라엘 자손의 그 절반에서 모세가 사람이나 짐승의 오십분의 일을 취하여 여호와의 장막을 맡은 레위인에게 주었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심과 같았더라. 군대의 지휘관들 곧 천부장과 백부장들이 모세에게 나와서 모세에게 말하되 당신의 종들이 이끈 군인을 계수한즉 우리 중 한 사람도 축나지 아니하였기로 우리 각 사람이 받은 바 금패물 곧 발목고리 손목고리 인장반지 귀고리 목걸이들을 여호와께 헌금으로 우리의 생명을 위하여 여호와 앞에 속죄하려고 가져왔나이다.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이 그들에게서 그 금으로 만든 모든 패물을 취한즉 천부장과 백부장들이 여호와께 드린 거제의 금의 도합이 만 육천칠백오십 세겔이니 군인들이 각기 자기를 위하여 탈취한 것이니라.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이 천부장과 백부장들에게서 금을 취하여 회막에 드려 여호와 앞에서 이스라엘 자손의 기념을 삼았더라. 아멘. 예, 제목은 차등보다 균등입니다. 예, 차등은 이제 세상 방식이고 차등이 또 잘못된 것은 아니고 이건 이제 상식이죠. 일반적인 세상의 법칙, 땅의 법칙이라면 균등은 주님의 원칙이고 하나님 나라의 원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세상은 이제 피라미드 구조처럼 이렇게 만들어서 높고 너는 나보다 낮고 너는 더 낮고 이렇게 계급주의를 만들죠. 그래서 차등이 아니라 오늘 본문에 보시면 균등 분배를 주님이 이제 백성들에게 하라고 그렇게 모세를 통해서 말씀을 하십니다. 왜 그런가를 이제 좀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군사들이 이제 미디안 군, 미디안 군사들하고 싸워서 이제 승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지난 수요일에는 정결 의례를 했습니다. 이게 깨끗게 하는 거죠. 군인들도 진 바깥에 있다가 그래서 곧바로 들어올 수 없기 때문에 모세와 그 어떤 지도자들이 진 바깥으로 나가서 수고했다고 이렇게 에, 맞아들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좀 책망을 했죠. 왜 이 너희들 유혹했던 여자들을 또 사로잡아 왔느냐 가지고 그런 부분을 우리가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전리품들을 이렇게 정결케 하는 의식이 있어요. 그래서 쇠붙이라든가 이런 금속은 불을 통과하게 합니다. 그렇지 않은 것들은 토기 같은 것들은 깨뜨려 버립니다. 그리고 어떤 것들은 이제 물로 씻는 것들도 있고, 그래서 이제 정결 의례를 딱 해서 진 안으로 들어오는 거죠. 영적으로 보면 거룩한 것이죠. 죄악된 요소를 에, 씻어버리는 것이고 끊어버리는 것이고, 육적으로도 보면 에, 전쟁을 하면 이게 막 시, 시신에서 막 안 좋은 균들이 전염병을 일으킬 수 있고 하니까 어, 그러니까는 그걸 뭐라 그러죠? 예, 위생학적으로 정결케 하는 의미도 어, 또 여기다가 포함시킬 수도 있습니다. 아무튼 정결케 해서 어, 그 다음에 이제 이 전리품들을 정결케 한 다음에 이제 분배하는 내용입니다, 오늘은. 근데 참전한 사람들에게도 절반을 주고 그 거기서 오십 퍼센트를 참전한 용사들, 각 지파에서 천 명씩 불렀죠. 그러니까 아주 적은 숫자입니다. 그래도 그들에게 절반을 주고 참전하지 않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오십 퍼센트를 가지고 이제 싹 나눠서 또 이제 분배를 합니다. 참, 어, 군인들은 목숨을 걸고 싸웠어요. 그럼 그 사람들에게만 나눠주고 전쟁에 전혀 참여하지 않은 자들에게는 전혀 안 줘야 될 것 같은데 전쟁에 전혀 참여하지 않은 자들에게도 균등하게 나누어 준다는 거죠. 그래서 나중에 이 원리를 가지고 다윗이 예, 이렇게 막 싸울 때 블레셋 사람들하고도 막 싸워서 어, 전리품을 취했을 때 이 원리를 적용합니다. 가다가 예, 뭐 이렇게 전쟁에 참석 지쳐가지고 참석하지 않은 자들에게도 나중에 예, 분배를 해줍니다. 전리품에 예, 일을 균등하게 나누는 것을 이제 보게 됩니다. 그게 과연 정의로운가? 참석하지 않았는데, 전쟁에 참여하지 않았는데. 근데 이거는 모세가 만들어낸 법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어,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예, 원리라는 거죠. 전리품 분배 기준을 세우신 분은 모세가 아니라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그래서 전리품과 그 분배를 균등하게 하는 이유가 뭐냐 하는 거죠. 우선은 이 승리가 선물로 주신 승리라는 겁니다. 선물로. 전쟁에 참여한 자들이 잘 싸워서 죽을 똥 살 똥 막 해서 이겨낸 게 아니고 그들이 칼싸움을 잘하고 실력이 뛰어나서 이긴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앞서 싸우신 것이고 하나님께서 승리케 하셨기 때문에 이게 선물로 받은 은혜라는 거죠, 이게. 그래서 군인들과 회중들의 몫이 같다는 겁니다. 우리가 나가서 싸웠어. 우리가 수고했어. 그러니까 우리가 받아야지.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 승리가 뭐 하나님이 전혀 관여하지 않은 인간들끼리의 싸움이라면 그 말이 맞죠. 근데 이 이스라엘 백성의 전쟁은 여호와의 전쟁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앞서 싸우시고 하나님이 승리케 하셨기 때문에 이제 몫이 같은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선물로 주신 승리이기 때문에 모두 혜택을 이제 누리게 하십니다. 그래서 그분, 그 사람들도 전쟁에 나간 군인들이 물론 뭐 가만히 있는데 이긴 거는 아니고 막 이게 싸웠죠. 싸웠지만 그래도 하나님의 은혜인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서 내가 다른 모든 사도들보다 많이 수고했다. 그렇지만 내 안에서 내가 더 많은 수고를 했지만, 모든 사도들보다 내가 더 많이 수고했지만 내가 아니요 내 안에 계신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이 바울 안에서 열심을 불러일으키시고 바울에게 힘 주시고 바울이 사역할 수 있는 모든 상황과 환경도 하나님이 다 만들으셨기 때문에 바울이 했지만 또 하나님이 또 하신, 바울 안에서 바울을 사용하셔서 하셨죠. 그래서 또 내가 수고했다 이러면서 또 내가 아니요 하나님이 하셨다. 참 그렇죠. 예. 하나님이 나를 들어 쓰시면서도 또 하나님이 또 하셨다 이렇게 이제 고백할 수 있는 이제 바울을, 그다음에 이제 이 사역의 어, 참 신비라 그럴까요? 그런 게 있죠. 그래서 이 혜택이 내 수고의 결과만은 아니라는 거예요. 내 수고한 결과만이야가 아니고 내가 수고했는데 하나님이 수고하게 하셨고 하나님이 승리로 이끌어 주셨어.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의 결과야. 그리고 어 이제 또 그러면은 보내놓고 다른 백성들은 뭘 했냐? 우선은 기억할, 같이 이제 또 기도했다고 우리가 이렇게 보, 봐야 됩니다. 교회 안에서도 다 같이 기도했잖아요. 그 다음에는 하나의 공동체라는 것, 한 몸이라는 것. 누구는 수고했지만 그 전쟁에 직접 참여는 안 했어도 같은 한 덩어리, 같은 한 몸이라는 것을 우리가 이제 기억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앞에서도 나왔지만 교회라는 공동체, 그래서 약하다고 무시하거나 소외돼서는 안 된다는 이 공동체의 원리를 우리가 이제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음, 다른 이들의 어떤 기도, 또 그들이 직접 안 했어도 헌금으로 참여했다든가, 그래서 다 같은 한 몸이라는 것을 이제 이게, 그래서 몸에서 눈만 귀중하고 입만 귀중하냐, 손발만 귀중하냐, 몸 안에 있는 다른 모든 지체들도 다 귀중한 것처럼 사실은 눈이 움직이려면 뇌와 다른 부분들도 다 이렇게 협조를 하는 것처럼 어떤 한 공동체라는 걸 우리가 이제 늘 잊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크게 두 번째로는 이제 확신을 주는 이게 증거입니다. 이 전쟁이. 그게 어떤 의미인가 하면 요단 동편에서 지금 승리한 거거든요. 근데 가나안에 들어가서도 이런 승리를 주실 것이다라고 하는 맛보기가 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싸우면서 어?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승리하네. 미디안의 숫자는 엄청납니다. 오늘 전리품을 보면요, 어마어마한 숫자예요. 그럼 옛날에 이렇게 많은 숫자 수의 양과 소와 뭐 나귀 이런 게 있을 수 있을까? 그런데 사사기에 보시면 어, 미디안 군대가 이제 쳐들어왔을 때 메뚜기 떼와 같이 가득했다는 그런 표현이 나와요. 메뚜기 떼가 가득한 것처럼. 어, 그래서 어, 이게 자유주의 신학자들은 이거를 못 믿고 있는데 이 숫자가 그 옛날에 어떻게 이렇게 많을 수가 있느냐 그런데 또 왜 안 된단 말입니까? 옛날에 자연 환경도 좋고 그래서 어, 공해도 없는 시절에 그 넓은 땅에서 짐승들이 얼마든지 잘 번식해서 이렇게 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어, 첫 번, 그러니까는 출애굽 일 세대는 가데스 바네아에서 우리는 정복하지 못하리라 그래가지고 삼십팔 년 동안, 정확히 얘기하면 뭐 또는 사십 년 동안 이렇게 뺑뺑이 돌면서 다 죽었습니다. 광야에서. 근데 지금 승리한 세대는 출애굽 이 세대예요. 이들은 모세의 말씀을 들으면서 광야에서 훈련을 받고 연단을 받아서 이제 물론 들어가서 좀 나중에 타락하는 면이 있지만 현재는 주님만 의지하고, 여기 오늘 전쟁이 아니 본문에 보시면 어떤 얘기가 나왔었죠? 우리 중에서 한 사람도, 우리가 이렇게 군인들이 한 사람도 안 죽고 어, 줄어들지 않았다. 하나님이 전적으로 도우시는 이 승리의 위대함을 이제 맛보게 하시는 거예요. 미디안하고. 아, 우리가 들어가서도 가나안 족속들하고 싸워서 승리할 수 있구나. 주님이 앞장서시고 주님이 함께 하시고 주님이 싸우라고 하신 주님의 전쟁이니까 승리할 수 있구나. 그리고 막대한 전리품을 이렇게 취하면서 우리가 들어가서 전쟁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놀라운 승리의 어떤 전리품들을, 오늘 우리들 같으면 또 뭐 육적인 것도 있지만 하나님께서 정말 예수님의 그 영광과 하늘의 놀라운 그 신령한 성령 안에서의 축복, 성령이 부으시는 은혜와 능력과 사랑과 평안 이런 것과 함께 우리가 복음 전도하면 하나님께서 또 어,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 가운데 너희 쓸 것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풍성한 것으로 채우리라. 빌립보서 사 장 십구 절에 있는 말씀도 이루어지는 거죠. 그래서 영육간에 우리가 영적인 싸움을 하면 놀라운 영육간의 전리품이 따라옵니다. 근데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싸우지 않으면 또 빈약하고 궁핍한 삶을 사는 거죠. 그러면 약속된 것을 우리가 침노해서 취할 수 있는데 그렇게 영적 전쟁에 우리가 참여하지 않는 것은 왜 그럴까요? 예, 첫째는 불신앙이겠죠. 그런 것들의 어떤 우리의 게으름, 이, 이런 것들, 예, 우리 안일함, 예, 그런 것들 속에 있으면 주님이 약속하신 가나안을 취해서 예, 영적 전쟁에 참여해서 미디안이든 가나안이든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것을 취할 수 있는데 일 세대는 다 죽었다 그랬잖아요. 가나안 땅 우리는 못한다 이것처럼, 아이고 나는 못한다.
나는 전도 못한다. 나는 기도 못한다. 나는 뭐 권사 못한다. 나는 집사 못한다. 못해요, 못해요. 못해 신앙, 못해, 못해. 이렇게 해가면 계속 못합니다 라는, 예, 못한다는 신앙이 불신앙이잖아요. 그러면 이제 못 취하는 거죠. 하나님이 약속해 놓으신 것을 저들은 우리의 밥이다. 가서 밥을 취해서 먹으면 되는데 그렇게 이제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제 승리를 맛보기로 맛보게 하신 겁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어, 양이 뭐 육십칠만 오, 어, 육십칠만 오천 마리 뭐 이렇게 해가지고 그래서 이제 군인들이 그걸 절반으로 자르면 삼십삼만 칠천오백 뭐 이런 식으로 대충 이렇게 제사장 몫이 나오고 레위인 몫이 나오고 이렇습니다. 그래서 또 하나님께 다시 곡물로 드려야 돼요. 곡물로 드리는데 오늘 본문 중에 보시면 이제 거제라는 말이 나와요. 거제는 원래 흔들어서 하나님 앞에 이제 드리는 거거든요. 그런데 감, 거제지만 실제로 의미는 감사의 제사가 더 많, 많습니다. 그것도 기억하시고, 백성들이 곡물로 드리는 거하고 군인들이 하나님께 곡물로 드리는 게 달라요. 군인들은 오백분의 일인가들을 드리고 백성들은 오십분의 일인가 그렇게 드리죠. 예. 근데 여기 곡물이라는 것이 원어가 뭐냐면요, 세금이란 뜻이에요. 하나님 나라의 세금. 나라에는 나라가 유지되고 운영되려면요, 세금이 필요하죠. 뭐 이거 하나님 나라인데요. 뭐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요구하십니다. 세금을 가지고 국방도 군인들도 국, 나를 지켜주지요. 내가 도로도 사용하지요. 그 세금을 가지고 도로도 놓고 여러 가지 치안과 모든 백성들이 이제 살아갈 수 있는 걸 하듯이 하나님 나라도요, 선교하고 뭐하고 뭐하고 교회가 하나님 나라의 일부입니다. 교회는 뭐 아시겠죠? 하나님 나라의 그 범위가 더 커요. 어, 그 안에 이제 교회가 있습니다. 교회와 하나님 나라가 똑같지는 않고, 그죠? 교회도 유지되기 위해서 사실은 이게 영적인 하나님 나라의 세금입니다. 근데 그 중에서 어떻게 보면 좀 강력하다 그럴까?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십일조죠. 근데 국민들이 세금을 안 내면 어떻게 되죠? 적게 내면 뭐 다리 놓고 그다음에 군인들 이렇게 군과 국회와 어, 법과 이런 공무원들에게 줘야 되는 것들이 빈약하면 나라가 굉장히 이렇게 운영되고 돌아가는 게 약하겠죠.
그래서 어, 누가 그런 말을 해요. 가령 마천교회에서 어, 세례교인이면 세례교인 성도들이 내야 될 십일조를 딱 내면 우리 마천교회가 운영해 나가는데 딱 맞다는 거죠. 선교하고 구제하고 또 뭐 우리가 식사도 하고 교제도 하고 전도도 하고 이런 게 딱 맞는데 신앙이 적은 어린 성도들이 많아서 그들이 이제 십일조와 감사와 이런 하나님 앞에 예, 기쁨으로 예, 드려야 될 이런 것들이 참 은혜를 깨닫고 예, 드리는, 신약은 물론 이제 기쁨으로 드리는 거죠. 아, 이거 세금이다, 의무로 그냥 막 내는 건 아니고요. 그렇게 은혜를 깨달은 성숙한 성도들이 마땅히 내야 될 십일조와 감사와 뭐 이런 것들을 딱 드리면요, 우리 교회의 규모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선교, 구제, 전도 이런 것들이 딱 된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선교 헌금도 모자라고 전도 헌금, 전도비도 모자라고 선교비도 모자라고 이게 왜 그럴까요? 예, 십일조 다 안 내잖아요. 감사 다 그 주님께서 받은 은혜만큼 감사를 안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막 빡빡하게 돌아가든지, 어이구 마이너스 되려고 그런다 막 이러면서 이렇게 되든지, 이게 이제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게 이제 이제 성숙하지 못한 성도들이 좀 있다는 거죠. 우리 마천교회만이 아니고 다른 교회도 더 그렇고, 우리 교회는 뭐 그래도 또 뭐 감사하다고 볼 수도 있고, 그러나 또 더 어, 성숙해서 우리가 더 선교와 전도와 구제와 교제와 교육과 모든 면에 이렇게 다 아름답게, 예, 빌립보서 사 장 십구 절대로 예, 영광 가운데 풍성히 채우시리라. 다 그렇게 되는 것이 더 아름다운 교회의 이상적인 모습이죠. 그 다음에 이제 미래, 세 번째는 미래를 위한 지침인데, 지휘관들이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한 사람의 희생자도 없었다는 사실에 놀랍니다. 하나님이 딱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불순종했던 일 세대는 다 죽었고 순종했던 이 세대는 한 사람도 죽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만 의지하고 믿음으로 순종해서 나가면 잃을 것 같아도 잃지 않고 오히려 전리품을 더 많이 받아가지고 오잖아요. 그러니까 성도들이 성숙했다는 것은 이제 은혜 감사에서도 드리지만 드리면 하나님께서 훨씬 더 많은 것으로 또 주시고 맡겨주시고 축복의 통로로 하나님께서 더 부어주실 텐데, 인간적인 계산으로 내 지갑에서나 내 수입에서 이만큼 나가면 그 남은 것으로 모자라겠는데, 요 계산은 땅의 산수, 수학적인 계산이죠. 그럼 모자랄겠죠. 그러나 하나님께 드리면 하나님이 예, 채우고도 남, 어, 주시고, 예, 후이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주시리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그 말씀을 믿는 믿음에 성숙한 자는 드릴 수 있는 것이고, 그렇지 못한 자는 예, 못 드리는 거죠. 그러니까 믿음이 이제 미성숙한 자가 많으면 다는 얘기겠죠. 예, 그러면서 가나안 전쟁은 정복 전쟁이면서 순종의 전쟁입니다. 우리 이제 안 믿는 자들을 향해서, 안 믿는 세계를 향해서 정복해 들어가는 겁니다. 복음으로 그들의 심령을 예수 복음으로 예수 믿고 주께로 돌아와서 주께 항복하도록, 그들이 주 예수 그리스도를 높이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며 주의 백성들에 대해서 주님의 통치를 받는 그들의 마음이, 그들의 가정이, 예수 믿으면 그의 마음이 먼저 하나님의 나라, 예수님이 통치하시는 나라가 하나님 나라잖아요. 그의 마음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그 가정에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돼서 일어날 것이고, 그가 뭐 회사를 운영하고 있는 사람이면 그 회사가 또 하나님 나라가 될 것이고, 이렇게 이렇게 <clears throat> 정복 전쟁입니다. 우리는 복음으로 정복 전쟁이고요. 동시에 순종의 전쟁입니다. 순종해서 복음 전하느냐, 예, 순종하지 않느냐, 이제 이 부분을 우리가 이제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또 뭐 복음뿐만 아니라 기도와 어, 성경에 있는 사랑하고 희생하고 세상에 빛이 되고 많은 명령이 있죠. 그 말씀에 우리가 이제 순종하느냐. 그래서 네, 빛이 되고 섬기고 이럼으로써 또 복음이 증거되어지고 하나님 나라가 또 확장되고, 네, 딱 예수 믿으세요. 요 복음 전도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이제 총체적으로 전방위적으로 전인격적으로 우리가 이제 예수 닮은 삶을 살아가는 거죠. 자, 그러면은 예, 그래서 세상처럼 승자 독식주의, 승리한 자들만 딱 먹고, 지금 지구에 어, 뭐 팔십 퍼센트 이상의 그 재물, 어떤 그게 영 점, 상위 영 점 칠 퍼센트가 그걸 가지고 있다 그래요. 똑똑하고, 어, 힘 있는 자가 거의 모든 땅 위에 있는 자산을 독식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쪽에서는 그냥 굶어 죽어가고 있고 너무나도 빈약한 삶을 살고 있고, 이게 세상입니다. 정글의 법칙, 예. 경쟁사회, 예. 지면 가차없이, 예.
떨어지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 나라는 어떻습니까? 참여하지 못한 사람에게도 전쟁에 참여해서 수고한 자들이 받은 것을 가지고 참여하지 않았지만 같은 공동체 안에서 다른 자들에게 이제 나누어 주는 거죠. 그래도 이런 기독교 정신이 과거에 이제 저 유럽이라든가 미국에서 이게 이제 에 무슨 음 제가 요즘 그렇습니다. 그 좀 선진국가에서 가지고 있는 그 뭐라 그러죠? 뭐가 잘 된다 그러죠? 음, 좀 노인이라든가 이런 자들에게 뭐 이렇게 이렇게 국가에서, 예? 아, 그렇죠. 복지. 그 말이 빨리 어느 생각이 안 나가지고 복지 이것도 성경에서 나온 개념이에요. 근데 처음에는 신앙이 좋은 독일이나 뭐 자관 이런 기독교 국가에서 복지 제도가 성경에서 나온 건데 신앙은 타락하고 이제 그 복지 제도만 이제 남은 거죠. 예. 그래도 이제 그 기독교가 끼친 영향이 이제 그렇게 있는 건데 아무튼 예, 그런 음, 것들을 이제 보면서 어, 힘 있는 자들, 어, 건강하고 이런 자들이 가진 것을 더 복지에 더 이렇게 세금이나 이런 복지에 더 많이 이렇게 해서 어, 다 같이 나가는 이 공동체의 정신이 성경에서 나온 건데 우리는 이제 그런 것도 생각을 하면서 우리 교회라는 공동체 안에서 우리가 영적으로 어떻게 더 적용할 것인가를 깊이 생각해 보고 그렇게 해야 될 것입니다. 자, 그럼.